자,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 자, 누구도 분리를 할 거냐면, 자, 천천히 이제 write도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 write 먼저 분리하기 전에 디테일부터 분리합시다. 자, 여기다가 디테일도 요거죠. 여기다가 actionUsrArticleDetail이라 쓴 다음에, 자, 컨트롤 눌러서 일단 만드시고 그 다음 복사한 거 넣은 다음에 여기서 필요한 것만 그냥 넘겨주시면 돼요. 필요한 것만 넘겨주는 구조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articles 일단 필요하죠. RQ 필요하죠. 그죠? 그러면 article 얘도 마찬가지로 RQ 넘겨주면 되고 articles 같이 넘겨주면 되겠죠. 컨트롤 눌러서 change 해주시면, 자, 그러면 이제 오류 사라지는데 continue 뭘로 바꿀 수 있다? return으로 바꿀 수 있다고요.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 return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 자, 일단 바꾼 다음에 테스트를 하세요. 무조건 user article 그 다음에 디테일 한 다음에 아이디 1번 그러면 1번 게시물 가져오는 거고 2 하면 2번 게시물 잘 가져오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자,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user article detail도 detail을 별도의 method로 분리. 이렇게 이렇게 되던가? 네, 됐나? 네, 됐습니다.